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탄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때는 항상 이중적인 의미를 마음에 두고 있어야 되는데요. 계시록에 쓰여질 당시 로마는 세계 최강의 대국이었고 무너질 가능성이 전혀 안 보이는 철옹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강력한 세력이 지금 교회를 핍박하는 거예요. 그러니 당시에 성도들은 이게 해석이 안 됐던 겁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 세상의 창조자고 전능한 하나님인데 왜 그 하나님은 이 핍박에서 우리를 보호하지 않는 것인가? 왜 로마는 잘 살고 있는데 믿는 우리가 이렇게 고통받아야 되는가? 만약 이 핍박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고 나를 핍박하는 저 로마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런 질문들이 끝없이 생겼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은 나를 핍박하는 로마의 의미에 대해서 해석해주고 그 로마의 미래가 뭔지를 말해주는 게 계시록 이 해석의 한 축입니다. 그런데 모든 성경은 해석에 있어서 아주 절대적인 또 하나의 축이 있는데 그게 뭐냐? 이 말씀은 궁극적으로 내 밖에 있는 로마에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로마를 향한 말씀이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그 증거가 뭐냐? 우리가 성경을 보면 부정적인 의미에서 세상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이 세상의 문화나 질서, 권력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표현하길 어떤 노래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노래라고 할 때 우리 신자들이 쓰는 표현이 뭡니까? 그건 세상 노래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땅에 존재하는 것들 중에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모든 것을 성경은 세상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성경이 가장 심각하게 다루는 세상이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있는 세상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묵상하는 요한계시록은 우리 구원을 위협하는 강력한 적그리스도인 로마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물론 우리 밖에 있는 로마도 심각한 문제죠. 그렇지만 성경이 그것보다 더 심각하게 보는 게 뭐냐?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로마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를 망하게 한 결정적인 죄악이 바로 끝없는 사치와 성적 타락이었는데, 이 두 가지 죄가 우리 안에는 없습니까? 우리 안에 이 두 가지 죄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고자 할 때 물론 내 바깥에 있는 로마도 무서운 적이지만 그것보다 비교도 할 수 없이 심각한 적이 어디에 있냐라고 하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로마가 훨씬 더 무서운 겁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우리 죄는 우리 밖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도 있는데 도대체 죄와 나의 관계가 뭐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 안에 죄라는 실체가 발생을 했을 때 이 죄가 뭐 때문에 생겼습니까? 내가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가 몰래 와서 내 의도와 상관없이 내 안에 죄를 주입했습니까? 아니죠. 죄라는 것은 내 마음에서 시작됐고 내가 자발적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내 의지에 반대되는 죄는 없다라는 거죠. 언제나 내가 동의한 죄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죄는 나와 분리된 존재가 아니고요. 죄가 나고 내가 죄예요. 그래서 내가 죄를 지으면 그에 대한 책임을 누가 집니까? 예를 들어서 에덴 동산에서 뱀의 유혹에 넘어가 사람이 선악과를 먹었는데 그 죄를 누가 책임졌습니까? 각자의 죄에 대해서 각자가 다 책임을 지는 거예요. 뱀은 뱀의 책임을 졌고 하와는 하와의 책임을 졌고 아담은 아담의 책임을 지는 거예요. 왜냐? 내가 지은 죄는 나와 상관이 있거든요. 내 안에 발생한 죄는 내 죄예요. 이 말 뜻이 뭐냐면 일단 죄가 발생을 했다. 그럼 이 세상에 나와 상관이 없는 죄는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죄고 죄가 나예요. 그런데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느끼는 신비함이 뭐냐? 지금 하나님이 총 3번에 걸쳐서 7가지 재앙을 쏟아붓고 있는데 하나님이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대상이 뭡니까? 내가 아니라 죄라는 거예요. 지금 재앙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목적이 뭐냐면 죄는 죽이고 나는 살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 뜻이 뭐냐? 분명히 죄는 내 몸의 일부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내가 전적으로 책임을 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아주 중요한 영적 원리가 뭐냐? 죄와 내가 분리되는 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암세포로 예를 들면 암세포가 내 몸에 생겼을 때 그 책임이 누구한테 있습니까? 나에게 있죠. 내 식습관이 잘못됐든지 하지 말아야 될 중독에 빠졌다든지 뭐가 됐든지 간에 암세포가 생겼다면 그 책임은 오롯이 나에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암세포는 내 몸의 일부이기 때문에 암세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책임도 내가 져야 되고 그 피해도 내가 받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암세포가 나고 내가 암세포예요. 그런데 암세포와 나를 분리하는 게 가능하냐라고 하면 그게 가능한 겁니다. 암세포는 죽고 내가 사는 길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죄가 이렇다는 거죠. 죄의 시작도 내가 했고 죄는 내 몸의 일부이기 때문에 우리는 내 죄 때문에 지옥에 가야만 합니다. 그런데 죄만 죽고 내가 사는 길이 있냐라고 하면 그 길이 하나님 안에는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죄와 내가 분리되는 유일한 길이 뭐냐? 바로 그게 회개예요. 여러분, 영적인 세계에서 나와 죄가 분리되는 방법은 그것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어떤 노력을 해도 회개하지 않으면 죄와 내가 분리되는 방법이 없고 우리는 죄 때문에 죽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회개하는 순간 죄와 나는 분리되면서 죄는 죽고 나는 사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25절을 보면 아주 놀라운 기록이 있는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되는 회개를 요구하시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회개를 하는 순간 그가 우리 허물을 도말하시고 죄를 전혀 기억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죄와 우리가 분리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도말이 뭐냐면 빡빡 문질러서 지워버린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회개라는 걸 하는 순간 죄와 나는 상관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드디어 회개를 통해 우리 안에 있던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는데 그 전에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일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게 회개에 있어서 핵심적인 요소인데 그게 뭔지 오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분이 누군지 그리고 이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잘 아는 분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가정에 뉴스에 날 만큼 엄청나게 비극적인 사건이 생겼는데 이 사건이 너무 비극적인 이유가 뭐냐면 결과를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하여튼 그러니까 너무 끔찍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정말 복장이 터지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이분이 교회를 다니고 있었고 소속되어 있는 소그룹도 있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이 소그룹 식구들이 이 사건의 당사자와 오랜 시간을 알고 지냈고 수없는 대화를 나눴거든요. 그런데 그 소그룹 식구들이 이 비극적인 사건을 언제 알게 된지 아십니까? TV에서 나오는 뉴스를 보고 처음 알았다는 거예요.
그 전에는 그 누구도 그 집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를 아무도 몰랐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 그런 조짐이 있을 때 이 소그룹 식구들과 이 문제를 상의하고 이 문제를 놓고 교회의 권위자들과 함께 행동했다면 제가 단언하건대 절대로 문제가 그렇게까지 안 커집니다. 그런데 문제를 숨겨놓고 가족들끼리 해결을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계속 문제가 쌓이고 심각해지는 겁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족이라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반려자가 맞아요. 그러나 가족이라는 이 조직의 약점이 뭐냐면 가족은 서로의 가장 비참한 꼴을 보기 때문에 권위자가 되는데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끼리는 해결 안 되는 문제가 반드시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삶에 꼭 있어야 되는 게 질서와 권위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 문제가 생기면 그게 아무리 수치스럽더라도 교회의 권위자에게 오픈하고 처방을 받아야 그 문제를 다룰 수 있고 죄와 싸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수치스럽다고 오픈하지 않고 숨겨놓고 있으면 그 문제가 커지고 확대되면서 나중에는 손 쓸 수가 없을 정도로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회개하고 처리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그게 오픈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말씀 1절을 보시면 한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천사가 큰 권세를 가졌습니다. 바로 이 큰 권세 때문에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천사가 가진 큰 권세라는 게 뭡니까? 일단 말씀에서 바벨론 성을 큰 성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성이 너무 크고 화려하기 때문에 그 속에 뭐가 있는지 알 방법이 없고 그래서 겉으로만 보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천사가 큰 권능으로 나타나서 이 성을 무너뜨린 거예요. 그러면 이 천사가 가진 큰 권세가 뭔지 아십니까? 아무도 몰랐던 큰 성 바벨론의 은밀한 속을 오픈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의 속을 들여다보니 그 속에 뭐가 있었습니까? 귀신의 처소였고 각종 더러운 영이 모였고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잔뜩 모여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겉은 멀쩡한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오늘 큰 성 바벨론이 드디어 무너졌는데 그것을 무너뜨린 큰 권세가 뭡니까? 이 천사는 숨겨졌던 것을 오픈하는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 이게 오픈이 안 됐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성 안에 더러운 귀신과 영과 가증한 새들이 더 많이 모여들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계속되면 이제 이 성은 돌이킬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게 오픈의 중요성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을 보면 아직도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오픈할 필요 없다. 그냥 하나님과 내가 은밀하게 해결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그런 말을 들으면 진짜 속이 터집니다. 다른 사람은 말할 필요가 없고 제가 저 자신을 봤을 때 제 죄를 정말 저 혼자 은밀하게 해결할 수 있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수치당할 일이 없고 제 스타일도 지킬 수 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제가 단언하건대 문제와 죄는 절대로 혼자 해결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혼자 해결하겠다고 하면 할수록 수렁으로 빠지는 거예요. 문제는 점점 확대되고 커집니다. 그래서 죄를 오픈하지 말라고 말하는 건 그냥 너 혼자 문제를 안고 죽으라 그렇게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어떤 문제가 있으십니까? 어떤 죄가 있으십니까? 그게 아무리 수치스럽고 어려운 문제라고 해도 그거 오픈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오픈되지 않는 암세포는 계속 자라나듯이 오픈되지 않는 죄는 다룰 수도 없고 해결할 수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픈 안 하시면 점점 문제는 심각해집니다. 그런데 이 오픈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 사실 상대방으로부터 죄를 오픈하게 하려면 우리에게 진짜 큰 권세가 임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상대방의 죄를 오픈하게 하는 큰 권세가 뭔지 아십니까? 자, 1절의 천사를 보시면 이 천사가 영광 때문에 환하였다고 하는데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 말 뜻이 뭐냐면 천사가 빛으로 둘러싸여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빛이 나를 둘러싸고 있으면, 조명이 나를 비추고 있으면 그게 좋은 일일까요? 이게요, 죄인에게는 최악의 사건입니다. 왜입니까? 사람이 죄가 있으면 그늘이 있어야 숨을 텐데 그늘이 없고 빛이 나를 비추고 있으면 숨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영화를 보시면 밤에 도둑이 죄를 짓고 도망가는데 그때 경찰이 하늘에서 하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하늘에서 헬기가 그 죄인을 쫓는데 계속해서 빛을 비춰주는 거예요. 왜죠? 빛이 있으면 숨을 수가 없거든요. 빛이 나를 둘러싸면 나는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빛의 부담스러움이죠. 내가 빛 가운데 있으면 나는 나를 오픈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천사가 이랬다는 거죠. 이 천사는 빛이 나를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그늘이 없고 뭔가를 숨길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천사는요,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이 만천하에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천사가 가진 가장, 가장 강력한 권세가 뭐냐? 천사가 먼저 빛 가운데서 자기를 오픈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부모님들 보시면 자녀의 속마음을 알 수 없어서 답답한 분들이 많죠. 왜냐? 자녀들이 사춘기가 되면 문제가 있어도 오픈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자녀들의 마음을 여는 큰 권세가 뭔지 아십니까? 부모님들이 먼저 자기 문제를 오픈하세요. 죄를 먼저 오픈하세요. 체면 따지지 마시고 오픈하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어나는 일이 뭔지 아세요? 내가 딱 오픈한 그만큼 자녀들도 조심스럽게 용기 내서 오픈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사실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문제를 오픈하고 싶고 죄를 꺼내고 싶겠습니까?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답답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우리는 다 말할 곳이 필요해요. 그런데 왜 교회를 다니는 분들도 공동체가 있는데 말을 못하는지 아십니까? 그 교회에 자기 죄를 오픈하고 회개하는 큰 권세를 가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요, 성도님들이 진짜 오픈을 잘 하시거든요. 우리 안에는요, 말하고 싶고 나누고 싶은 욕구가 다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오픈시키는 방법이 뭐냐? 목사인 제가 먼저 오픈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요, 제가 오픈하는 딱 그만큼만 자기를 오픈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이 각 가정의 지도자인 부모님들 중에서 자녀의 마음문을 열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자녀에게 말하라고 말하지 마세요. 먼저 부모님이 오픈하세요. 내 수치를 오픈하시고 죄를 고백하세요. 그리고 각 교회의 소그룹 리더들 중에서 내 지체의 마음문을 열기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지체 보고 말하라고 하지 마세요. 소그룹의 리더 본인이 먼저 자기 죄와 수치를 오픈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전에는 상대방이 자기 죄와 수치를 오픈할 거라고 기대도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 큰 권세로 말미암아 내 자녀, 내 지체의 비밀이 열리는 그 기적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오픈에 있어서 중요한 두 번째 원칙이 있는데요. 가끔 어떤 교회를 보면 훈련 중에 은혜를 받아서 오픈을 하기는 해요. 그런데 오픈을 해놓고 이 수치심이 해결되지 않아서 결국 그 교회를 뛰쳐나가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다른 천사가 자기를 먼저 오픈하는 큰 권세를 사용했습니다. 그러자 아무 일이 없는 것 같았던 큰 성 바벨론에 숨겨진 것들이 다 드러나고 그것들이 무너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큰 성 바벨론이 오픈됐을 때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4절을 보면 하늘로부터 또 다른 음성이 나서 하는 말이 뭡니까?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큰 권세를 가진 천사가 오픈했죠. 그래서 큰 성 바벨론이 자기 안에 있는 죄와 수치를 오픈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음성이 나타나서 그들의 말을 지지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말 뜻이 뭐겠습니까? 자, 지도자가 오픈했어요. 그래서 이 죄가 있는 당사자가 오픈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해야 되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그 옆에 있는 다른 지체들이 자기 사연을 같이 오픈해주면서 그 사람의 오픈을 공동체가 함께 지지해줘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집사님이 자신의 돈 욕심을 오픈했다고 하죠. 그러면 그 교회, 그리고 그 소그룹에 있는 분들이 그 오픈을 지지하면서 자기 안에 있는 돈 욕심을 같이 오픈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죄를 오픈한 사람이 외롭지 않게 되고 자기 오픈에 대해서 수치를 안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픈을 했더니 다른 사람들은 나는 그런 일이 없다는 듯이 입을 다 다무는 거예요. 나만 오픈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침묵이 죄를 오픈한 사람에게 얼마나 큰 압박이 되고 그게 얼마나 외로워지는지 아십니까? 그래서 사실 한 사람이 오픈하지 못해 죽어간다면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냐면 공동체 전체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공동체가 준비되지 않으면 오픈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오픈했다. 그러면 공동체가 다 함께 자기 죄를 고백하면서 그 사람이 외롭지 않도록 그 사람의 오픈을 지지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용기 내서 자신의 사연을 오픈했을 때 우리가 베풀어 줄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이 뭐냐면 그 사람과 똑같은 내 죄를 오픈하고 그 사람의 오픈에 대해서 무한 지지해 주는 거예요. 나도 그렇습니다. 당신만 죄인이 아닙니다. 우리 같이 죄인입니다. 용기를 내라고 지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공동체, 이런 가정이 있으면 그 어떤 큰 성 바벨론이라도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변하는 거예요. 바로 이게 오픈의 능력이에요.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잘 붙드셔서 만약 이 말씀에 동의하시고 은혜 받으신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분이 먼저 오픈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다른 사람의 마음 문을 여는 큰 권세를 갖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다 이 큰 권세를 받아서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큰 권세를 가진 이 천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 주변에는 말할 수 없는 수치와 죄가 있어서 너무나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죄를 오픈하지 못하니 죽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그들이 마음 놓고 자기 수치를 오픈하고 죄를 오픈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살릴 수 있겠습니까? 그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살리기 원하는 그 사람이 먼저 자기 수치와 죄를 오픈해야 됩니다. 내가 오픈하지 않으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은 절대로 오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러니 오늘도 이 설교를 듣는 우리 모두에게 용기를 허락하시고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살리고 싶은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먼저 오픈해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큰 권세를 가진 천사가 되어서 남의 숨겨진 아픔들을 오픈할 수 있고 그러면 우리가 그들을 체휼하고 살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공동체, 우리의 가정에 이렇게 오픈하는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고 오픈된 죄가 우리 가운데서 떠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 모두가 다 내 문제를 먼저 오픈하여 상대방의 죄와 수치를 오픈하는 큰 권세를 가진 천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공동체와 가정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 모두에게 큰 권능을 허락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